오른쪽 그림같이 2차 함수의 그래프의 꼭지점, 자, 꼭지점 구해볼게요. Y는 마이너스로 묶으시면 x제곱, 자, 이렇게 분배했을 때 3이 나오려면 마3x 이렇게 있어야 되겠죠. 자, 더하기 2는 밖에다 놓고, 자, 요거의 반이 2를 나눠주시면 마이너스 2분의 3이에요. 이거의 제곱이 필요하다고요. 자, 그러면 얼마가 필요한 거야? 자, 4분의 9가 필요한 거니까 여기다가 4분의 9 빼기 4분의 9를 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완전 제곱을 만들 수 있겠죠. Y는 마이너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완전 제곱이야. X 마이너스 2분의 3의 제곱. 자, 그러면 이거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4분의 9. 자, 플러스 4분의 9로 나갔고요. 자, 2는 4분의 8. 자, 그러면 얘는 얼마야? 4분의 17이죠. 자, 그래서 4분의 17이라고 쓸게요. 자, 그러면 꼭지점을 구할 수 있었어요. 꼭지점은 2분의 3, 4분의 17이다. 자, 그쵸. 2분의 3, 4분의 17. 자, 그럼 여기다 써볼게요. 2분의 3, 4분의 17이에요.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꼭지점 A 구했고요. Y축과의 교점이니까 Y절편이라고요. X가 0이면 Y 값은 2잖아요. 자, 그래서 B의 좌표는 0,2라고요. 됐어요? 자, 그러면 요 삼각형의 넓이를 묻고 있어요. 색칠한 부분은. 자, 그러면 선생님 봐봐요. 자, 여기서 선생님이 A에서 X축의 수선의 발을 내려볼게요. 요렇게. 자, 그러면 선생님은요, 여기가 수직인 거 아시겠지? 자, 그러면 선생님은 이 삼각형을 얘를 밑변으로 봐봐. 어디를 밑변으로 보는지 선생님 봐봐요. 얘를 밑변으로 봐봐. 밑변. 볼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이 밑변의 길이는 얼마인지 알아요? 0서부터 요 y 값이 2니까 요 길이가 2라고요. 여기가 2. 자, 그 다음에 높이를 어디로 볼 거냐면 선생님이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이걸 높이로 볼 수 있겠어? 요 삼각형의 이게 높이인 거예요. 높이. 그쵸? 여기 이렇게 봐도 되고 이게 높이잖아요. 높이. 이해됐죠? 자, 그래서 요 길이는 얼마냐면 여기 요 길이잖아요. 요 길이. 요 길이가 0서부터 여기까지가 x좌표 2분의 3을 읽어주면 되겠다. 그쵸? 2분의 3이 요 길이란 말이야. 그래서 우리는 삼각형 OAB의 넓이는, 자, 삼각형이니까 2분의 1이고요. 밑변이 2야, 2. 2 곱하기 높이는 2분의 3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약분약분해서 얼마? 2분의 3입니다. 답은 몇 번? 2번이에요.